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목요일 미라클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의 미친 목사 손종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목이 뭐냐면 성령 대폭발을 일으키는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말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은요, 참 나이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형님들이 그 전쟁터에 가서 있을 동안에 아버지가 도시락 갖다 주라 그래가지고 가서 도시락 전달해 주러 갔다가 이 할례 받지 못한 그 골리앗이 말이요, 그냥 소리 소리 지르면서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말이죠, 그냥 꼼짝 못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서 가슴이 막 거룩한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그때 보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것은 사무엘상 십칠 장 있지 않습니까? 십칠 장에 보면요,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거룩한 분노가 그냥 피까지 솟아올랐습니다. 야, 나이가 어린데 말이죠, 목동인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냥 그냥 거룩한 분노가 솟아올랐습니다. 그 소리를 듣던 이제 주위의 사람들이 이제 사울 왕에게 이 다윗을 얘기해줘. 다윗이 이제 사울 왕에게 불려갔습니다. 그랬더니 사울 왕이 말이죠, 예, 딱 데려왔어요. 그랬더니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그 삼십이 절이죠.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낙담하지 말. 야, 이 어린애가 말이죠, 이게 정신이 나간 거죠. 완전히 미친 거요. 미친 거야. 미친 믿음이죠. 예, 그래가지고 말 것이라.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아이고, 그래, 고맙다. 야, 싸워서 고맙다. 큰 소리 쳐서 고맙다. 여러분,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 성령의 대폭발, 예? 일어나라 빛을 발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이 다윗 같은 사람이에요. 나이가 문제가 아니야. 목동이 문제가 아니야. 직업이 뭐냐가 문제가 아니라 말이죠. 완전히 주님을 위해서 말이죠. 예, 그냥 밀고 나가는 무서운 미친 담대한 믿음 있죠. 강하고 담대한 믿음이 있으면요, 이 어린아이를 통해서 골리앗을 쳐 죽여 없애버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이 마지막 때 필요한 사람이 바로 이 다윗같이 뭐죠? 예수에 미친 사람, 성령 대폭발을 일으키는 그 사람, 완전히 강하고 담대함으로 무장한 사람이 이 시대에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또한 이러한 사람이 되려고 애를 쓰고 있죠. 또 한 사람이 뭐냐면요, 여러분, 여러분 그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 중 하나가 스데반입니다. 스데반 알죠? 그 스데반의 이야기를 보면 사도행전에 있죠. 칠 장이 있습니다. 스데반이 여러분 돌에 맞아 죽었잖아요. 돌에 맞아 죽는데 말이죠. 그 죽는 모습을 보십시오. 거기 보면은 칠 장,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 육십 절에 보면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여러분, 이 초대교회의 이 집사님이야, 스데반. 야, 내 이 스데반 집사님 있으면 제가 그냥 부끄러워 숨고 싶어. 근데 여러분, 돌에 맞아 돌아가시면서 하는 얘기 보세요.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야, 맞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가는데 무릎을 꿇어. 그러면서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냥 죽는 게 문제가 아니야. 저들을 갖다가 용서하면서 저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말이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는 스데반의 모습이 됩니다. 완전히 생명 다 내놓고 말이죠. 자기가 주, 사랑하는 우리 주님을 위해서 순교하는 이 스데반 집사님 모습이죠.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시대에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서울이 돌아버리죠. 서울 대폭발, 성령 대폭발이 일어나죠. 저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이렇게 삽시다. <laughs> 스데반 집사님처럼 말이죠. 예, 강하고 담대하게, 예, 주를 위해서 말. 근데 말이죠. 그 안에 정죄함이 없는 거야. 돌을 맞으면서 정죄함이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는 정죄함이 없는 게 이 스데반의 죽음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소동케 하는 자가 됐죠. 그러면 열두 제자들 다 뭐예요? 십자가 앞에서 다 예수님 저주하고 도망가고 막, 예? 부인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랬는데 성령의 충만함 오순절을 받고 나서 백십 명이 말이죠. 완전히 확 뒤집어졌어요. 완전히 변해버렸습니다. 불자동차가 되고 말았습니다. 불의 사자들이 돼가지고 예루살렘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말이죠. 감옥 속에 죽으면 죽는 거다. 그러면서 한번 베드로가 설교하면서 삼천 명이 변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기적이 일어났죠. 근데 이 사도도 아니고 그 밑에 있는 집사님, 일곱 집사님 뽑았는데 그 중에서 왜 스데반 집사님이 말이죠. 복음을 전하다가 얼굴이 천사와 같다고 그랬잖아. 그냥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돌아가시면서 이렇게 멋있게 영광스럽게 순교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사람을 통해서 말이죠. 성령대 폭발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이러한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억지로 끌려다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 와서만 반짝거리고 예배드리고 가고 일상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예, 세상에 있죠. 하나님의 빛을 확 터뜨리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면요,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야. 이사야 선지자도 바로 이런 사람이었어요. 이사야가 보면 이런 사람이었어요. 이사야에게 우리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역사가 일어난 걸 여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사야, 네, 어, 여기 어디가 있나? 여기 보시면 나옵니다. 자, 이사야에게 나타났어요. 오호, 여기 어디서 찾아놨는데 여기 싹 내가 잘못 썼나? 아멘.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멘. 자, 맞죠? 네, 이사야.
이사야 육 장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육 장이 여기 있네. 여기 나왔습니다. 자, 이게 접혔어. 그래가지고 천사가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천사예요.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예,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그래서 모든 죄를 사함받고 은혜를 충만히 받았어요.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면 누구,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다윗이요, 제가 가서 저 목을 에? 골리앗을 쳐부시겠습니다. 이런 것처럼 있죠. 신앙생활이라는 것은요, 저 세상을 향해서 있죠, 주님과 함께 달려가는 거예요. 이사야, 주여 제가 여기 있나이다. 저를 보내소서 있죠. 안에서 그냥 불이 그냥 막 올라오는 거예요. 성령의 불이 막 올라오면서 그냥 왜요? 명령하시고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죠. 아, 차원하는 마음으로 성령의 역사 가운데서 세상으로 달려가는 이사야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사야는요, 이스라엘 마지막 때의 그 선지자 중에 위대한 선지자지 않습니까? 예, 히스기야 때도 이사야 선지자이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러한 이러한 사람이 바로 세상을 뭐야? 성령대 폭발을 일으키는 사람이라고 또 할 수가 있어요. 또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뭐야? 왜? 바울 사도죠. 바울 사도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나의 달려갈 길과 주에서 익숙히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마치려면 나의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 이렇게 탁 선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성령님이 역사하시면요, 충만하게 역사하면요, 나를 이끌어가는 거야. 나의 안에 말이요, 불같은 자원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야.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내가 저 생명 걸고 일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세상을 어둠을 향해서 빛과 생명을 가지고 탁 쳐 들어가는 거야. 스데반 죽는 거 무섭지 않다는 거야. 미친 헌신이죠. 미친 열정, 미친 믿음, 미친 담대함, 그것을 가지고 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사람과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면서 어떻게 돼요? 그 하나님 이렇게 미친 예수쟁이를 통해서 그냥 성령 대폭발 빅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바로 한번 그런 사람 됩시다. 그래가지고 이 시대에 있죠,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그 놀라운 뭐야 빅뱅 성령대 폭발이 여러분과 우리를 통해서 한번 나타나는 기적을 보길 원합니다. 여러분도 보기 쉽죠? 아멘. 우리 한번 붙어봅시다. 아, 이것을 주님이 기뻐할 줄 믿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있죠, 흐느적거리는 크리스찬이 너무나 많아요.
이제 이제 세상 사람들이 있죠. 예수님 믿으려고 관심도 별로 없어. 하지만 여러분과 나를 통해서 있죠. 예수 예수 믿는 것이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얼마나 신나는지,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 최고로 좋은 일은 예수 믿는 것인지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얼굴을 통해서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처럼 빛난 것처럼 우리도 천사의 얼굴이 확 터져나가는 그런 오늘 하루 여러분 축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God bless you.